백성현님, 옆에 여자친구.
네. 예.
여자친구 오늘 달렸습니까?
아니요, 그냥 응원, 예.
응원하고. 백성현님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2시간 57분 나왔습니다.
2시간 57분.
예.
아, 서브서리. 야, 잘했다.
예.
풀코스 몇 번 뛰는데요?
처음이요.
처음인데 서브서리. 아, 그것도 뛰기 좋은데.
덕분에
아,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32이요.
32인데, 첫 풀에.
네.
마라톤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2월부터 시작.
올해부터 했네?
예.
아, 앞으로 억수로 잘하겠다. 네.
여자친구 덕분이요.
<laughs> 여자친구 덕분이랍니다.
<laughs>
<laughs> 네. 회복 잘하고요. 오늘 좋은 기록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 좀 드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오늘 들어왔는데요.
제 싱글이 목표인데 19분 들어왔습니다.
예. 19분.
네.
아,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강원도 삼척에서 왔습니다.
강원도 삼척에서까지 왔는데, 그럼 목표는 건진 겁니까?
예, 예.
실패한 겁니까?
아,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지요. 다음에 하면 됩니다. 예, 실망하지 말고 그래도 서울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몇 분 들어왔어요?
아, 3시간 40분 걸린 것 같아요.
3시간 40분 목표대로 들어온 겁니까?
못 들었어요.
아, 뭐 괜찮다.
3시간 20분.
예, 풀코스 몇 번째입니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면 이렇게 뛰면서, 예, 실패도 하고 경험 쌓고 다음에는 또 뭐 30분대 20분대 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다음에 뭐 할까?
안 뛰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그 힘들고 이런 거거든요. 풀코스 자꾸 신청하세요. 예.
죽을 것 같습니다.
예, 대구에서까지 왔는데 우리 맛있는 거 좀 먹고 가세요. 목욕도 하고, 예. 죽으면 안 된다. <laughs> 수고했습니다.
화이팅!
예, 윤동아님은 오늘 몇 분 들어갔습니까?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30분 목표였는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예, 실패한 것 같아요.
네, 약간 초과한 것 같아요.
아유, 달리기는 잘하게 생긴데.
아, 예, 다음에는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목표를 올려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아, 조영원님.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팬입니다.
오늘 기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334 나왔습니다.
334.
예.
만족합니까?
아, 지난번에 춘마 때 351 했는데, 아, 이번에 PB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합은 언제예요?
아, 동아 마라톤입니다.
동아 마라톤. 좀 시합 갭을 갖다가 좀 짧게 해야지. 어?
아, 그러게요. 근데, 아, 제가 외국에 살아서, 예, 싱가포르에 살아서, 예.
동아. 그렇습니까? 아, 그, 페이스북에.
예, 저랑 패친입니다. 예.
그렇구나. 예, 얼굴 보니까 이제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아이고, 진짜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예.
예.
다음에는 보스턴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럼 싱가포르에서 오셨습니까?
이거 경기하려고 왔습니다.
경기하러. 아, 대단하십니다. 악수 한번 하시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유튜브에 즐겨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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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았습니다. 자, 여기 어디 있노? 아까 다 어디 갔노? 자기밖에 없습니까?
네.
장재영님 오늘 몇 분 들어왔습니까?
오늘 3시간 25분.
3시간 20분. 생기건 서브서리 주자인데.
아, 오늘 비 와서 많이 밀렸어요. 아, 두 번째입니다.
풀코스 몇 번째입니까? 두 번째.
네.
풀코스를 좀 많이 뛰면 요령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달리기는 없어 잘하게 보이는데 다음에는 더 잘할 겁니다, 아마.
다음에 동마 때 서브 쓰리 하겠습니다.
서브서리 목표로 동계훈련 한 달에 몇 킬로 뛰랍니까?
한 달에 250km.
250km. 아, 50만 더 넘기자. 300km 넘고차.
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300km. 몇 킬로?
300km.
300km 넘고시라.
마라톤TV 화이팅.
예.
구독자.
예, 수고 많았습니다. 내가 제일 사랑하는 화정이 happy birthday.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첫 출전입니다. 첫 출전.
첫 출전.
네, 3시간 30분.
여자친구는 어디 있습니까? 그래.
여자친구 저 모르겠어 어디 있는지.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일광입니다.
일광 내가 훈련 자주 가는데 아닙니까?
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오늘 기록은 잘 나왔습니까?
오늘 43분 나왔습니다.
43분?
예, 예.
만족합니까?
아, PB입니다.
PB?
아, 예, 이분도 PB.
우리는 27분. 그런데 달리기 잘하게 생긴데 와 27분밖에 안 나왔노?
비가 와가지고.
아, PB입니다.
예?
저도 PB입니다.
아니, 훈련 거리는 몇 킬로 뛰는데?
아, 이번 세 달 300km 뛰었습니다. 300km.
300km. 계속 300km 뛰면 우리는 서브쓰리도 하겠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화이팅!
열심히 합시다. 부산에서 봅시다.
마라톤TV 화이팅!
예, 예.
일로 와, 일로 와.
몇 킬로 뛰시는데요?
저 풀 뛰죠.
풀 뛰, 와, 빨리 들어오신대요. 기록은 어떻게 나오신대요?
중간 중도 포기했어요. <laughs>
<laughs> 쌤은?
아, 예, 성공했습니다. 목표 3시간 13분.
3시간 13분. 와, 정말 생긴 거는 공부하기 생긴데.
<laughs> 감사합니다.
sub three도 하겠습니다. 예, 아, 선생님, sub three 수준 아닙니까?
아예 아닙니다.
곧 하겠습니다.
PB했습니다.
아, 대단하신다.
<laughs>
친구들 엄청 팬이에요.
아유, 아유, 그렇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그렇게 할까요? 아, 예.
둘, 셋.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아유, 예.
되게 먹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어디서 오셨는데요?
아, 저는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
네.
똑같네. 쌤도?
저는 서울이 집이고.
서울에 계시고. 아, 두 분은 어떤 사이인데?
인터넷으로.
아, 네네.
아, 인터넷으로.
달리기 동호회.
네. 아, 쌤 오늘 기록?
네, 3시간 45분.
3시간 45분. 쌤은?
아, 전 3시간 29분 나왔어요.
3시간 29분 더 잘하네. 어?
아, 같이 달리다가 중간에 헤어져가지고.
예.
네네.
제가 퍼졌어요.
아.
하프까지는 같이 뛰셨는데.
예. 다음에 같이 꼬리하면 됩니다.
아, 네. 열심히 또 준비하려고요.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사진 한번 찍읍시다.
아, 네네. 아, 저희 채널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야, 예. 아, 네. 집이?
네, 광주입니다.
광주에서 우리 밥값, 차값, 뭐 차비 본전 뽑았습니까?
네. 아, 뽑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기록 어떻게 나왔는데?
아, 3시간 47분 나왔습니다.
목표가?
저 sub 4 했습니다.
Sub 4.
네.
아, 목표가 sub 4인데 47분이면 엄청 잘했네.
네, 오늘 첫 풀코스
첫 풀코스인데. 그러면 풀코스, 첫 풀코스에서 3시간 47분.
예.
다음 풀코스는 몇 분 정도가 목표예요?
아, 330
330, 그렇지. 풀코스 신청 많이 하세요.
네네.
그래야 차근차근 올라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안 돼요.
죽전에서 왔습니다.
죽전.
네, 용인 단국대학생입니다.
아, 단국 대학생?
아, 네, 맞습니다.
아, 몇 살이에요, 그럼?
저 26살입니다.
26살인데 풀코스
98년생. 네.
오늘 처음 도전해서 네.
처음 풀코스. 몇 분?
3시간 30분 1초 나왔어요.
잘 뛰네. 체대생 아니지요?
아닙니다.
그래, 공부 잘하게 생긴데.
아, 공부는 아닌데 그래도 열심히 뛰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예, 열심히 뜁시다.
네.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얼굴도 잘생기고, 운동도 열심히 하세요. 예, 예. 어디서 오셨는데?
원주요.
원주.
네.
오늘 뭐 기록은 잘 나왔습니까?
아, 오늘 최고 안 나온 것 같아요.
아, <laughs> 풀코스 몇 번 뛰시는데요?
6번이요.
6번.
네.
최고 안 나왔다.
네.
날씨 때문에.
모르겠어요. 운동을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다음에 운동 열심히 해갖고 기록도 더 잘 나오게.
네.
예, 선생님 수고 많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주 잘 가십시오. 네. 아, 예. 예, 예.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는데?
3시간 36분.
3시간 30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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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야, 여기 지금 미남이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우리는 해운대 있으면 몇 번 보겠다.
예, 그러니까 저도 한 번도 못, 저도
예. 예. 공부도 잘하게 생긴데.
아, 공부 3시간 21분요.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어요? 더 잘 뛰겠다.
저번에 저 7월 말에요.
마라톤 언제 시작했어요? 7월 말에. 와, 마라톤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근데 <laughs> 생긴 거 진짜 잘 뛰게 생겼거든요.
예.
좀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집이 그 해운대니까 동백섬하고 훈련 장소는 옥수 좋잖아요.
예. 저희 동백섬 거의 돌고 있어요. 저희 런앤런 크루 해가지고.
예. 아, 열심히 합시다.
예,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핸드폰으로 기록이 날라왔는데요. 3시간 20분 2초가 나왔습니다. 이거, 아씨, 2초 때문에 3시간 20분 안에 못 들은 것 같아요. 19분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달리면서 고프로를 땅에 놓쳤거든요. 그러고 영상 촬영하는데 인도에 사람들 찍는다고 지그재그로 많이 달렸습니다. 가민에 찍힌 거리는 42.4km, 실질적으로는 3시간 19분입니다. 자, 이제 식사를 하겠습니다. 제가 서울에 마라톤 뛰고 나서 제일 먹고 싶은 게 뭔가 하면 양평 해장국이거든요. 여기 양평 신내 서울 해장국, 여기 어떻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최고라는데 진짜 최고일까?
내가 비싼 커피 줄게.
아, 손님이 많아갖고 여기 괜찮겠다. 아, 맛있겠습니다. 지금 요 안에 분위기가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제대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